치핵 조직이 나오는데 손으로 넣어도 들어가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송파항외과 외과 전문의 조선연.
신창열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치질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었는데요. 이번에는 치핵 수술에 대한 내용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치핵은 가장 많은 치질 질환 중에 하나고 수술 때문에 궁금한 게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흔한 질문이 이제 치질 있으면 꼭 수술을 해야 되냐 그런 질문일 텐데 꼭 수술해야 되나요?
치핵은 꼭 수술을 안 하셔도 됩니다. 치핵 조직은 우리 신생아들도 다 있는 조직이거든요. 그래서 치핵 조직이 있다고 해서 수술을 한다면 거의 대다수의 대한민국 국민이 수술을 받아야 되실 겁니다. 근데 치핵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하는 건 아니고요. 그 증상에 맞춰서 수술해야 되는데, 잠깐만 설명을. 치핵 조직은 항문관에 쿠션 역할을 해서 변이 내려올 때 항문의 충격을 덜하게 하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는데요. 이 치핵 조직은 여기에 있어야만 그 쿠션과 같은 일을 하게 됩니다. 얘가 여기에 붙어 있으라고 옆에 근육층이 달라붙어서 꽉 붙들고 있는데, 우리가 잘못된 그런 배변 습관이나 유전적으로 약한 근육이 붙어 있다라고 하면 이것이 탈락되면서 바깥으로 밀려 나와요. 밀려 나오는 정도에 따라서 1기, 2기, 3기, 4기 이렇게 나누게 되죠. 이것이 나오는 정도가 심해서 나한테 너무나 큰 불편함을 준다 그러면 수술을 해야겠지만, 조금 나오더라도 큰 불편함을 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 약물 치료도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치핵이 있다 그래서 다 수술이 필요한 건 아니다 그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1기, 2기, 3기, 4기를 나누는 기준이 조직이 잘 나오지는 않지만 피만 좀 나온다 그러면 1기, 치핵 조직이 살짝 나오는데 나도 모르게 쏙 들어간다 2기, 치핵 조직이 나와서 손으로 밀어넣어야 들어간다 3기, 그 다음에 치핵 조직이 나오는데 손으로 넣어도 들어가지 않는다 4기 이렇게 됩니다. 무조건 수술한다기보다는 환자의 생활이나 또는 환자의 불편한 정도, 그리고 환자가 신경 쓰이는 정도에 따라서 담당 전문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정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하면은 치핵이 있다고 해서 꼭 수술이 필요한 건 아니다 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죠.
네, 맞습니다.
네, 이번 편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